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주식챔피언 멘토 김두호입니다. 자, 5월 11일 화요일 마감 시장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오늘 시장은 어제 실컷 잘 올려놓고는 화가 납니다. <laughs> 좀 짜증이 나네요. <laughs> 네, 짜증이 나는데 일단은 시장은 반도체 쪽 위주의 흐름에 좀 하락이 있었고, IT 쪽이죠. IT 반도체 쪽. 그 원인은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4%대 그냥 급락성으로 내려갔고, 그리고 기술주 위주의 미국 시장의 낙폭이 컸기 때문에 영향이 있고, 그리고 이제 그 세금에 대한 부분들 미국에서 나왔던, 그리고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, 그 국채 금리가 또 1.6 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, 제가 판단했을 때는 아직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반도체 말고는 크게 영향받은 게 없고요. 자동차 쪽도 내려가다 좀 잡아주는 모습. 그러면서 이제 개별 이슈가 되는 쪽은 업종은 건설 쪽, 자재 쪽이나 이런 쪽이 조금 좋은 느낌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. 보여주고, 음식료 쪽도 좀 강했고, 그리고 소비, 유통 이런 쪽이 이제는 진짜 경기 회복 신호가 좀 뚜렷해졌나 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. 영국 쪽에 또 이제 마스크를 벗자, 한번 해보자 라고 하는데 아직까지 우려감은 좀 남아 있습니다만, 그런 정도로 경기 회복에 대한 좀 자신감을 보이고 있다. 그게 이제 시장의 기대감으로 반영되다 보니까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들, 물가, 원자재 가격도 폭발하고 있고, 이러니까 이제 키 맞추기를 좀 해야 된다라는 시장의 반응이 좀 나타나다 보니까 그런 것 같고요. 그러면서 이제 시장이 조금 압박을 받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었습니다. 어제 미국 시장이 좀 그러했었고, 어제 미국 시장의 큰 하락은 아무래도 세금에 대한 부분들이 좀 나스닥 시장을 더 강하게 누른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되고요. 일단 지수적인 측면에서 본다라면 어제 했던 자리 오늘 일단 지켜줬습니다. 3200포인트 자리도 잡아줬고요. 3170포인트, 67포인트 정도 되는데 3167포인트 정도, 3170포인트 정도, 요 자리 정도가 좀 중요한 라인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오늘은 일단은 아래꼬리 일부 어느 정도는 좀 만들어졌고, 아직 하락이라고 보긴 어렵죠. 갇힌, 가두리 안에 가둬놨네요. 내일 어떤 흐름이 나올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대표적인 하락은 삼성전자 아래쪽으로 꺾어버렸네요. 어제 좀 더 그래 강하게 갈 것이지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어제 요만큼만 좀 더 올려놨으면 어땠을까? 모르죠. 여기서 또 내려왔을지도. 하지만 좀 올려놨었으면 어땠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삼성전자 쪽에 외국인 매도가 거의 8천억대 정도 매도가 나왔고요. 오늘 일단 외국인들은 우리나라 시장의 코스피 쪽에는 2조 2천억. 근데 개인들이 다 샀어요.
3조 5천억 가까이 샀습니다. 기관의 금투겠죠? 금투도 매도해 있는 걸 다 사들였습니다. 근데 이게 뭐냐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현재 시장에 오늘 뭐 SK 그 테크 쪽 관련된 부분이 있죠. 뭐 이름도 어렵습니다. 뭐 EEE 테크놀로지, 그게 상장 이슈가 있었는데 뭐 따상을 기대했던 분들은 좀 아쉽겠지만 그래도 잘 대응하셨을 거라고 봅니다. 자, 일단 그렇게 보여지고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자금이 빠져나온 게 증시로 또 흘러들어온 것도 있었을 것이고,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라고 하니까 코인 쪽에 흘러갔던 자본이 또 올라오고 그 시장으로 또 다시 또 흘러들어올 수 있는 부분이 있죠. 유동성 없어진다? 아니요. 저는 다시 또 유입될 가능성이 크다. 개인이 이길 수 있는 시장은 아니겠지만 분명한 건 그래도 시장의 분위기는 아직 죽을 분위기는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해놓고 설마라는 생각도 좀 있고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반도체 쪽은 좋지 않았지만 자동차 쪽은 막판에 좀 잡아주는 모습도 조금 보여줬고요. 그리고 이쪽보다도 조금 흐름이 나왔던 게 역시 건설 자재 쪽 흐름에 굉장히 좋습니다. KCC 쪽이나 그 페인트 쪽도 관련성도 좀 있고, 그리고 LG하우시스 창호 쪽으로도 관련된 부분도 있고, 전체적으로 이쪽 건설 자재, 건축 자재 쪽으로 관련된 모멘텀이 좀 나오고, 그리고 파라다이스 같은 또 카지노성, 그리고 CJ, CGV까지도 흐름이 나오고, 통신 쪽 KT, LG U+ 뭐 이런 쪽으로 흐름 또 나오기도 했고요. 그리고 자동차 쪽에도 뭐 SL 같은 종목도 흐름이 괜찮았다 라고 보여지고, 뭐 화승 엔터프라이즈라든지 뭐 이런 기업들도 흐름이 괜찮았고요. 그리고 뭐 건설 쪽 관련된 볼 때 뭐 플랜트도 있지만 삼성 엔지니어링 이런 거 굉장히 잘 가네요. 흐름 좋네요, 그렇죠? 흐름 잘 가고 있고, 건설 쪽에 두산밥캣은 제가 뭐 워낙 얘기를 많이 했던 기업인데 지금 이제 좀 많이 올라왔고요. 그리고 자동차 쪽에 현대위아 뭐 이런 쪽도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. 흐름이 나쁜 상황이 아닙니다. 오늘 뭐 크게 빠진 것도 아니고 외국인 좀 팔긴 해서 잘 버텼고, 그리고 이제 패션 쪽 관련된 LF, LG패션, 휠라홀딩스 뭐 이런 게 더네이처 홀딩스 이런 쪽도 전체적으로 좋았고, 그러니까 지금 오늘 수급적인 전체적인 흐름과 시장을 주도했던 흐름은 건설 자재와 그리고 음식료 업종 이런 쪽이 좀 보여지고요. 조금 눈에 띄는 거는 투신의 순매수가 있었던 거는 LG하우시스 쪽이 좀 눈에 들어왔고, 연기금은 KT 그리고 LG U+도 역시 마찬가지, 그리고 외국인들이 사는 건 음식료 CJ제일제당, 또 CJ 그리고 CJ지주도 좀 괜찮은 요즘 흐름이죠. 그런 게 있고, 그러니까 오늘의 전반적인 시장의 그 좋은 큰 틀은 음식료, 건설 자재 쪽, 건축 자재 쪽이죠. 이런 쪽에 대해서 흐름이 좀 양호했던 시장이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테마성의 흐름이 좀 있었죠. 철도 관련해서 모멘텀이 또 GTX 관련된 모멘텀이 있어서 철도 관련주 대호에일 이런 게 상한가를 갔습니다만 큰 의미는 없고요. 하나 이제 대아티아이나 뭐 이런 남북경협주 중의 흐름에 뭐 아난티 이런 기업들은 보지 마시고요. 철도와 연관되어 있는 철도 기업들을 좀 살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시세가 이미 나왔으니까 지금 같은 장에는 절대적으로 따라다니면 안 됩니다. 올라가는 걸 따라 타면 안 되고 좀 천천히 관망하면서 지켜본 투자하시면서 대응을 해줘야 된다. 그리고 쪼개서 들어가야 된다는 거. 지금 시장은 쪼개면 쪼갤수록 훨씬 더 효율적인 장세니까 분할 매수를 더 많이 쪼개는 것도 효율적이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뭐 시장 전반적인 분위기는 지수만 봤을 때는 좀 위축될 수 있겠지만 제가 판단했을 때는 아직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니까 아직 지지대가 좀 남아 있습니다. 내일 흐름 또 봐야 되겠지만 개별 움직임은 뚜렷합니다. 소비, 유통, 음식료 이런 쪽 관련된 부분들이 조금 흐름이 아직 유지되고 있고, 건설 쪽, 철강도 굉장히 좋은 모습. KG 동부제철은 뭐 제가 얘기를 드렸었는데 목표가를 이미 훨씬 더 넘어갔습니다. 훨씬 넘어가서 24,500원. 제가 좀 더 얘기했었죠. 얼마까지 얘기했어요? 27,000원까지 얘기했었나요? 아닌가? 어디까지 얘기했었나? 24,000원대였었나? 어쨌든 온 것 같네요. 온 것 같습니다. 24,000원대 정도인 것 같습니다. 왔는 것 같습니다. 추가적으로도 30,000원까지도 나중에는, 지금은 아니겠지만 나중에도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. 굉장히 좋은 흐름이네요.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, 컬러 강판, 뭐 기업보다도 컬러 강판 시장을 좀 잘 보면 좋은 모멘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렇게 하고 일단 오늘 시장 전반적인 분위기는 이런 쪽으로 흘러갔었다. 외국인들이 파는 거는 그 환율은 또 이제 1120원. 환율 잠깐만 체크하고 볼까요? 예. 환율은 제가 얘기 드렸었죠. 요 자리대에서 요 흐름 안에서 위쪽으로 들락날락 하면서 갈 것이다 라고 해서 우상 방향성을 이렇게 잡겠다라고 잡을 것이다 했던 게 여기서 나타났다는 건 좀 아쉽습니다. 하루 좀 나왔는데, 하지만 뭐 그 폭은 안에 아직까지 그 안에서 유지하고 있는 폭이니까 좀 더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게 하고요. 자, 오늘 뭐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혓바늘이 좀 나서 혀가 조금 약간씩 꼬이는 경향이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렇게 하고 오늘 마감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. 내일 저녁 7시에 주챔콜 주식스쿨에서 강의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